우리 그룹의 미래사업 경쟁력 강화와 미래 먹거리 확보를 위한 코오롱 카이스트 R&D 워크숍이 9월 7일 대전 카이스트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워크숍은 4차 산업혁명 및 미래 트렌드를 주제로 한 코오롱 카이스트 LSI 센터장 김대식 교수의 초청 세미나와 우리 그룹의 주요 관심 분야인 미래자동차, 웨어러블 소재, 유전자 치료제, 스마트홈 및 스마트 시티에 대한 주제별 토론으로 진행되었는데요. 각 분야의 전문 교수진을 포함한 7명의 카이스트 교수들과 40여 명의 임직원이 참여하여 미래 기술과 산업 트렌드를 조망하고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그룹 전략을 모색했습니다.
유망기술과 산업 트렌드에 대한 정보 공유와 우리 그룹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논의를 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이후 저를 포함한 참여하신 분들이 각각의 자리에서 코오롱의 발전을 위해 노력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우리 그룹의 미래 경쟁력 강화와 미래 먹거리 확보를 위해 노력하는 모든 분께 힘찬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